여러분, 요즘 유독 마음이 동하고 뭔가 변화가 올 것 같은 기분 혹시 느끼고 계신가요? 드디어 내 차례인가? 이 고요함, 그전과는 뭔가 다르다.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대운의 시작, 그 주인공이 여러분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2025년 을사년 9월, 을유월에 접어들며 드디어 잠자던 운이 깨어나는 시기, 그 흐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9월, 고요함 속 변화의 기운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을사년은 본래 변화와 전환의 해입니다. 그 중에서도 9월 을유월, 이 시기는 음과 양, 금과 수의 기운이 만나는 시점으로 그동안 억눌려 있던 에너지가 서서히 깨어나 삶의 전환점이 열릴 수 있는 강력한 시기입니다. 작은 기회가 하나씩 보이기 시작하고 그동안 무기력하던 몸과 마음에도 생기가 돌며 뭔가 시작해도 되겠다는 용기가 차오릅니다. 이건 단순한 기분이 아닙니다. 천간과 지지, 그리고 오행의 흐름이 실제로 그렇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이죠. 2025년 9월, 이런 흐름을 타는 사람에겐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 오랜 시간 침묵하며 준비해온 사람, 눈에 띄지 않지만 실력을 쌓아온 사람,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사람, 이런 분들에게 조용한 반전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 마음이 깨어나는 시기라는 것. 왜 이 시기에 내가 갑자기 이 일을 다시 하고 싶어질까? 왜 예전엔 두렵던 도전이 이제는 할 수 있을 것 같을까? 그건 바로 여러분의 내면에서 운의 흐름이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는 바로 운이 깨어나는 시기이며 대운의 씨앗이 움트는 시기입니다. 놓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포인트. 직감이 말하는 것에 귀 기울이세요. 이 시기의 영감은 그저 감정이 아니라 운이 주는 신호입니다. 작은 변화라도 움직이세요. 지금은 결과보다 행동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무엇이든 시작해야 흐름이 살아납니다. 사람과의 인연을 놓치지 마세요. 특히 9월에는 귀인운이 강해지는 시기. 우연처럼 다가오는 인연 속에 여러분의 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 2025년 9월, 을유월의 문이 열리면서 잠자던 운이 하나둘씩 깨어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지금 8월입니다. 지금이 바로 대운의 깨어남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할 시기입니다. 여러분, 이 기운이 느껴지시나요? 좋아요와 구독도 함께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좋은 운을 더욱 활짝 열어드릴 수 있을 거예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흐름으로 만나겠습니다.